한민족과 교회를 통한 뜻과 계획을 이루소서. 사랑과 긍휼의 하나님, 최근 자연재해와 전염병으로 피해를 본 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두 차례의 태풍으로 삶의 터전을 잃고 어려움 가운데 있는 그들을 주님께서 위로하소서. 하루빨리 힘든 상황을 극복하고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새 힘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또한 태풍 피해를 입은 북한 지역 주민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들이 어려움에 부닥치지 않도록 국제사회를 통한 도움의 손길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프리카 돼지 열병으로 인해 많은 양돈 농가들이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더 이 병이 퍼지지 않도록 막아주시옵소서. 특별히 구하는 것은 많은 재해가 인간의 죄와 욕망으로 빚어진 결과임을 깨닫게 하시고 그 죄와 교만을 회개하게 하옵소서. 사람들이 아무리 하나님처럼 높아지려고 해도 대자연 앞에 미약한 존재에 지나지 않음을 보게 하시고 오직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게 하옵소서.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이 민족의 통일과 회복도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또한 주님의 몸된 교회와 준비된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질 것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영적인 눈을 열어주셔서 한반도의 통일과 회복이 단지 우리 민족만을 위한 것이 아님을 보게 하옵소서. 한반도의 통일과 회복은 열방을 회복하기 위한 하나님의 거룩한 뜻이 성취되는 중요한 과정임을 믿고 더욱 깨어서 기도하고 준비하기 원합니다. 한반도 통일을 넘어 열방의 구원을 바라보며 주의 재림을 예비하는 한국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된 한민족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구원을 위한 제사장 나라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나라와 민족의 주권자 되신 하나님, 한민족은 현재 194개국에 740만 명의 디아스포라로 흩어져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150년 전부터 시작된 한민족 이산을 고통과 아픔의 역사로 알고 있었지만 한인들이 가는 곳마다 교회가 세워지는 것을 보면서 이 또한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많은 한인 사회와 교회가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 있지만 아브라함의 믿음을 가지고 열방 가운데 흩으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각국에 세워진 한인 교회들이 민족의 회복과 통일을 위한 촉진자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시고 마지막 때 열방의 회복을 위한 하나님의 구원의 영적 거점으로 사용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꿀보다 감미로워 아름다운 눈 보기 원해. 꿀보다 감미.